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, 베타, 또 다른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플러스 베타, 알파 베타일 때 절대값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면 다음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은 a, 두 근의 곱은 b가 되죠. 다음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은 알파 플러스 베타는 a가 되고 알파 베타는 b가 되므로 결국 a 플러스 b가 이 에이 마이너스 일, 그래서 결국 b는 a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두 근의 곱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육이 될 테고 a와 b로 다음과 같이 나타냈을 때 b 대신에 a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주면 다음과 같이 전개해서 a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마이너스 이와 삼이 나타나게 됩니다. 최종적으로 문제에서는 절대값 a 플러스 b의 값을 물어봤는데 b라고 하는 것은 일식에 의해서 a 마이너스 일이 되기 때문에 이는 결국 절대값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 되므로 a 대신에 마이너스 이와 삼을 대입한 절대값의 값은 항상 오가 됩니다.